한번 봐주세요. 네. 기자님들 사진 멋있게 잘 찍어주세요. 네, 정말 첫눈에 반한 미소이긴 하지만 또 정말 인상이 깊었고요. 자, 우리 빨리.
갑자기 핑클 멤버들과 다 작품을 하게 돼서 옥주현 씨랑 지금 뮤지컬 작품을 하면서 두 분 같이 한다고 해서 얘기 들었을 때 두 친구 잘 부탁한다고 저한테 얘기했었고요. 예. 오늘 또 이 친구들은 또 옥주현 형한테 저 잘 부탁한다고 이렇게 하고 할 정도로, 그리고 제가 이제 극 중에서 그냥 유리 씨랑 차 타고 가다가 노래 부르는 거 무슨 노래 하나 부르려고 얘기했을 때 핑클 노래를 불렀죠. 그래서 <laughs> 나올지 안 나올지 잘 모르겠는데, 예. 하여튼
아, 누이한테 편집해달라고 지금 간곡히 부탁드리고 있습니다.
하여튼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분위기가 핑클 이 친구들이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4년밖에 활동을 안 했는데 우리들에게 이렇게 큰 각인이 될 정도로, 예, 정말 엄청난 아직까지도 우리가 핑클 짱 이렇게 얘기할 정도로 당신은 모르실 거야 핑클 짱 얼마나 이렇게 이제, 예? 아직까지도 각인될 정도로 이 두 사람이 같이 드라마에 나온다는 것만으로도 되게 재밌고 보는 분들이 또 다른 재미가 있지 않을까 생각됩니다. 예.